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이제 수요일 날 영양학 파트는 거의 다 했어요. 그래서 그 앞에 나갔던 거 복습하고 그다음에 오늘 생애주기 쪽 내용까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 맵에서는 8페이지 그 하단부터 저희가 에너지 대사 다 보고 운동과 에너지부터 이제 수요일 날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 운동과 에너지와 관련해서 뭐 에너지 원으로는 뭐 탄단지가 있겠지만 이제 아주 짧은 순간에는 그 이제 크레아틴 인산 그 경로를 잠깐 썼다가 이제 유산소까지 충분히 가기 전에는 중간 단계에 이제 무산소, 그러니까 산소가 조금 부족한 구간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산소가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산소가 필요한 양보다는 조금 부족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잘 아시는 이제 피루브산이 아세틸코에이로 대사가 안 되니까 일단 젖산으로 먼저 가는 그런 뭐 회로를 돌린다. 그 다음부터는 뭐 유산소니까 다 뭐 베타산화부터 해서 뭐 아미노산사 다 모두 다 발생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탄수화물 부하해서 이제 장거리 운동, 뭐 마라토너부터 해서 뭐 철인 3종 경기 이런 쪽에서 할 때 그 근육의 글리코겐 양을 늘리는 방법의 그런 것도 한번 출제가 됐죠. 그래서 특이한 문제가 한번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너지 발생 쪽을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부터 이제 들어가는데 개수가 많죠. 그래서 ADK 있었고, 이제 지용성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는 전공서를 보시면 굉장히 용어들이 많기는 해요. 많기는 한데 뭐 딱히 그걸 다 가져다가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뭐 간상세포도 나오고 뭐 이제 피부나 인체 내 뭐 점액도 형성하고 어쨌든 간에 이게 이제 시신경세포와 관련된 거죠. 그래서 시각 기능을 도와주게 되니까 이제 그 결핍증과 관련해서는 뭐 야맹증, 뭐 여기는 하나만 넣긴 했지만 몇 개 더 있어요. 그래서 뭐 면역 기능도 여러 가지가 더 있긴 한데 그냥 키만 될 수 있는 것, 기억하기 좋으신 것만 정리한 거예요. 그 다음에 비타민 A는 그냥 레티놀 당량을 쓰죠. 여기 비타민 당량인데 여기 이제 그 레티놀 활성 당량 해서 RA 해서 E, RA 해가지고 적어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카로티노이드가 이제 식물체에 있는 레티놀은 아닌데 몸에서 레티놀 전환되는, 그쵸? 이렇게 전구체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이제 카로티노이드 계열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당량 단위를 여기서 이제 하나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비타민 D는 여기저기서 왔다 갔다 하긴 했죠. 여기 지금 칼슘 쪽에서 많이 보니까. 그래서 골격 형성하고 혈액에 있는 칼슘 항상성에도 관련이 되고, 정리는 간단하게 됐는데 문제는 굉장히 복잡하고 원리도 정리가 좀 쉽진 않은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찬찬히 보시는 거 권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구루병부터 해서 이제 골 질환들이 결핍증으로 많이 발생을 하죠. 비타민 E는 지용성 항산화제. 그다음에 비타민 K는 혈액응고에서 프로트롬빈. 저 앞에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단계에 들어갈 말들이 지금은 이제 뭐 피브린부터 뭐 피브리노겐 뭐 이제 뭐 트롬빈, 프로트롬빈 이런 게 막 여기 섞여 있는데 하시다 보면 정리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많은데 하다 보면 차근차근 차근 이제 정리가 되면서 처음에 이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기가 이게 있네, 여기가 이게 있네 하는데 나중에는 정돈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뭐 여기 요 내용이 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수용성에서는 뭐 에너지 대사 관련, 빈혈 관련이라고 분류를 하긴 했지만 그냥 순서대로 쭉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앞에 있는 티아민부터 이제 뭐 그 판토텐산 이런 것들이 에너지 대사랑 많이 관련이 되죠. 요 네 가지가. 네 가지만 관련되는 건 아닌데 이제 네 가지가 주로 관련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티아민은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고, 그래서 결핍증은 뭐 다리와 관련된 각기병들이 있고요. 하나 더 하면 뭐 아세틸콜린 합성에 들어가죠. 그다음에 니아신 같은 경우에는 수소 운반하고 이제 전자전달계의 산화환원에 관련이 되고, 트립토판에서 합성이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니아신 당량을 쓸 수 있는 녀석이었고, 그럼 여기다 이제 얼마가 될지를 적으실 수 있으면 조금 기억이 많이 나시는 거고요. 아니면 아, 60mg을 찾아서 적어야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기출문제 이제 펠라그라 해서 결핍증이 한번 나온 거죠. 그다음에 이제 뭐 리보플라빈, 뭐 리보플레빈, 뭐 표기 상관없어요. 이것도 수소를 운반 혹은 수소를 이제 떼어낸 역할을 하고, 이제 아까 봤던 트립토판에서 니아신 합성되는 과정에 관여를 했고, 입과 관련된 질환이 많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끔 얘 둘을 바꿔요. 바꿔서 헷갈리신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좀 그 기억하기 좋으신 한번 방법들 찾아보시고, 요 세 가지는 공통적으로 뭐에서 뭐를 전환할 때 저 역할을 해요. 이산화탄소 제거하거나 수소를 운반하거나. 그래서 공통적인 예제가 하나 있어서 혹시라도 예제를 쓰게 나올 상황이 흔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저 맥락을 봤는데 뭐 그 결핍증이 뭐가 나왔는데 상황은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결핍증 갖고 이게 지금처럼 각기병이냐 펠라그라냐 뭐 입에 뭐 염증이 있느냐 이런 걸 갖고 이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즉 피루브산이 acetyl CoA로 넘어갈 때 그때 세 가지가 다 작용을 했었죠. 그렇죠? 똑같은 작용은 아니었어요. 요거는 이산화탄소 제거하고 얘는 수소 떼어내고 얘도 수소 떼어내고 이렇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판토텐산은 뭐 acetyl CoA, 얘가 가장 이제 기본적인 에너지 대사에 쓰이는 부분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빈혈과 관련해서는 뭐 엽산, B6, 뭐 B12, 그 다음에 비타민 C 이 세 가지 모두 다 그 빈혈과 관련된 요소들이 많죠. 그래서 뭐 엽산이야 뭐 그쵸, DNA 관련된 역할들을 많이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신경전달 물질에도 관여를 하고, 이 DNA 합성 자체가 이제 기형하고도 관련이 되지만 이제 적혈구의 성숙하고도 관련이 돼서 이제 거대적아구성 빈혈이 나오고, 그와 유사한 형태로 나오는 게 비타민 B12였죠. 예. 그래서 둘은 이제 거의 이제 빈혈의 양상은 비슷한데, 엽산은 그냥 자체 내 결핍증, 그리고 저희 기출문제 한번 있던 것처럼 이건 식이엽산 당량이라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당량 단위를 하나 또 쓰죠. 비타민 B12는 그번의 문제, 섭취량의 문제가 아니라 위에 있는 내적 인자라는 요소가 하나 더 추가가 되고, 작년에 이제 비타민 B12 하면서 또 지문에 한번 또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반복적으로 나와서 <laughs> 안 보실 수도 있지만 일단은 관련성이 굉장히 큰 녀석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엽산하고 이제 B12는 뭐 여기에서는 지금 안 나왔지만 그 복잡한 문제 있었죠. 메티오닌하고 호모 이제 시스테인 요 왔다 갔다 하는 때 그 메틸기를 왔다 갔다 하는 녀석에 관여가 됐고요. 반면에 이제 B6 같은 경우에도 빈혈이긴 한데 이제 헤모글로빈의 합성에 관여가 되면서 약간 작은 형태의 적혈구가 만들어지는 그런 특성이 있었고, 요거는 이제 그 호모시스테인이 이제 시스테인으로 이제 시스테인인가 시스틴인가 전환 물질이 기억이 안 난다. 그 아래로 전환할 때 또 관련이 됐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 하나 크게 모양이 있는 걸로 해서 요 세 개를 연결해서 보시면 좋아요. 그다음 비타민 C는 콜라겐 그 합성 형성할 때 이제 효소를 도와준 역할을 했고, 뭐 수용성 비타민 중에 항산화제고, 무기질의 흡수 관련해서 철하고 칼슘이 조금 조금씩 계속 나오죠. 네, 요만큼씩 해서 여기 지문 조금 있고 여기 지문 조금 있고 이런 식으로 언급이 됐었어요. 그래서 철은 적어두시면 이가 상태, 그러니까 계속 눈에 익혀두시면 좋아요. 저희 조리할 때 또 볼 거예요. 칼슘은 뭐 이온 상태 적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불용성을 이제 방지. 예, 다른 거 결합하면은 용해가 안 되니까 이런 것도 보셔도 돼요. 그다음 뭐 괴혈병이 이제 결핍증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 페이지에 쭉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용들이 가장 키가 되는 것들만 매칭을 한 거니까 공부하실 때는 키만 보시면 안 돼요. 전체적으로 쭉 보시되 전공서를 읽으시면서 아, 요게 있었지, 요게 있었지 하고 찾으시되, 나중에 아마 암기를 하시거나 정리하실 때는 키를 좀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 중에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니까 좀 전체 틀을 좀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용성과 지용성 네, 비타민들을 받고 당량이 이제 공간이 없어 밑에 들어갔죠. 아까 봤던 레티놀은 레티놀 활성 당량이 있고 토코페롤 같은 경우에는 알파 토코페롤을 기준으로 했고요. 니아신은 니아신 당량이라고 하고 엽산은 식이엽산 당량 이렇게 해서 들어가죠. 저거 그 형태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일단은 전환율은 저희들이 한 번도 나온 적은 없기 때문에 나중에 문제 모의고사 때 드리기는 하는데 그건 암기의 영역이라 일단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 생각보다 토코페롤에서 앞에 있는 알파를 많이 빼먹으세요. 그러니까 토코페롤 당량이 아니라 알파 토코페롤을 기준으로 한 당량이거든요. 그래서 앞에 알파를 꼭 적으셔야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나중에 더 연습되시면 뭐 전환율 같은 것도 한번 보시면 좋아요.